연합뉴스인사이트 최지영 기자. 송송커플 배우 송중기와 송혜교의 결혼식이 철저하게 비공개로 진행될 예정이다. 29일 양측 소속사에 따르면 오는 31일 송중기와 송혜교는 오후 4시 서울 중구 장충동의 신라호텔에서 백년가약을 맺는다. 철저하게 비공개로 진행되는 두 사람의 결혼식은 주례 없이 사회와 축가로 이어진다. 연합뉴스 사회에는 송중기의 절친한 친구가 사회자로 나서며 축가는 송혜교의 오랜 친구 가수 옥주현이 부른다. 세간의 관심이 송송커플 결혼식에 쏠린 가운데 두 사람은 양가 가족, 친척, 최측근 약 300여 명만을 초대해 간소하게 식을 치를 예정이다. 또 비공개 결혼식인 만큼 기자회견, 포토타임, 포토월이 진행되지 않으며 별도 취재 공간조차 마련되지 않는 것으로 알려졌다. 인스타그램 킬리리 결혼식을 끝마친 후 송중기와 송혜교는 유럽으로 신혼여행을 떠날 계획이다. 한편 송중기와 송혜교는 지난해 초 방영된 KBS 2TV 태양의 후예를 통해 연인으로 발전했다. 두 사람은 지난해 3월과 올해 6월 두 차례 열애설을 극구 부인하다가 오는 31일 결혼하기로 했다고 깜짝 발표해 팬들을 놀라게 했다. KBS 2TV 태양의 후예 송혜교 하트 송중기, 이태원 100억짜리 주택 매.